갑시다 여러분. 딱 한 시간 걸렸네요. 열 시 천애명월도 방송 시작합시다. 오늘 카시니오가 미션을 끝내고 토성에 뛰어들었죠. 오늘 나름 기리기 위해서 우리 <laughs> 제가 좋아하는 티셔츠를 입었어요. 이거 안 보이시겠지만 이게 제가 좋아하는 과학자 세 분의 명언을 담은 티셔츠입니다. 요거 제 친구가 직접 만든 티셔츠인데, 자, 자랑스럽네요. 내 친구 짱이야. <laughs> 짱호성 입성. 자, 우리 지난 시간에 맹장풍 찾아야 되죠. 밤이 됐네요. 우리 밤이니까 음... 자, 우리 우리 지난 시간에 이름을 까먹었는데 어떤 아이가 자기 집에 귀신이 나타났다고 화장실도 못 간다고 무섭다고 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해결해 주기로 했죠. 자, 여기로 갑시다. 밤에 아이의 집을 찾아가라고 하네요. 날아가면 금방 가지 않을까? 우리 그지 저거 안 써도? 뭐야 이거. 어풍신행 안 써도? 자, 날아가 봅시다. 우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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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편지가 왔네? 무슨 편지가 왔지? 확인해 볼까요? 뭐 시스템 옵션으로 레벨업 보상 같은 게 온 것 같은데? 아닌가? 유후! 갑니다. 그거 어떻게 하더라? 그 맨날 맨날 출석, 출석 보상 같은 거 있던데? 일일 임무? 자선? 아닌데 이거? 이건가? 아, 출석이다. 여기네요. 출석. 좋아요. 출석하면 선물을 주죠. 띠링. 뭡니까? 사역탕, 귀속원보. 좋아요. 이건 뭐야? 동작을 주는구나. 어머, 봅시다. 부끄럼이래요. 어, 어떻게 사용하는 거야? 레벨! 삼십 돼야 되네요, 레벨. 오케이. 이건 뭐야? 면포복, 가방. 좋아요. 가방 확장 시켜주고.
코스튬? 한바탕 큰 바람이 울부짖은 후 구름은 유유히 흘러간다. 인재를 얻고 세상에 이름을 떨치리라. 멋있네요. 자, 뭘까 이거? 뭐지? 매력도가 올라가네? 자, 통찰 일을 올려주고, 자, 이거는 레벨이 우리 부족하니까 레벨이 더 오르면 씁시다. 온 거요? 더 가야 되죠? 여기! 자, 더 날아갑시다. 좋구만요. 음악이 좋죠? 그리고 우리 맹장품을 찾아야 되는 이유가 그거였죠? 우리 최고의 물을 찾기 위해서. 요 스토리 말고 콘텐츠가 우리 최고의 차맛을 맛보기 위해서인데. 아, 거의 다 왔죠? 저 집 위에 집인 것 같은데? <gasps> 이거 좀 보세요. 아, 은하수 정말 아름답네요.
무슨 소리지? 지붕으로 가서 자세히 봐야겠어.
막 엿들어도 되는 거예요? 이렇게 도청해도 돼?
봐요. 당신네 대장 은천익을 볶아대니 이렇게 많이 구했잖아요. 우리 아가씨도 좋아하겠어요.
<clears throat> 태양과 달이 숨을 정도로 매력이 뛰어나니 우리 도련님이 어떻게 거절할 수 있겠소?
<laughs> 이를 갈면서 말하는데?
됐어요. 그쪽 도련님이 아둔하다는 걸 누가 몰라요. 공자님의 생일 선물만 아니었으면 우리 아가씨가 이렇게 신경 쓸 필요도 없었어요.
음.
하, 그럼 뭐예요? 공자님은 그 귀한 선물을 대뜸 백운원에게 줘버렸는데.
공자는 대체 누구지? 백운호는 또 누구고?
누구인 누구야?
아, 이런!
은천익이지.
누구냐?
웬 귀신 노름인가 했더니 바로 네 놈들이 수작을 부리고 있었구나.
우리 이야기를 엿들은 이상 살려둘 순 없지.
아.
모두 나와라.
What the fruit! 미친. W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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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우산을 먹어라! 우산 먹어, 우산! 빠, 빠. 오케이. 빠. 삼 번. 어딨어? 으악! 으악! 아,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오케이. 우산 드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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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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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대박이야. 도망가! 아, 아, 대박이었다. 도망가. 아, 계속 따라온다. 아, 이거 어떡하지? 싸워야 되나봐요? 오케이. 싸워봅시다. 일로와. 오케이. 아, 우리 자선 좀 합시다. 어우, 너무 intense했어, 이번 <laughs> 전투. 아니, 이게 내 공중에서부터 얻어맞았죠? 아, 무서웠어. 장난 아니에요. 자, 내력 회복해주고. 상처가 많이 났어. 살기. 오케이. 여긴가요? 일로와. 한 놈 추가. 아, 근데 엄청 많네. 아, 얘 다 죽여야 된단 말이죠? 오케이. 자, 일단 쪼무레기들부터 상대해줍시다. 무한으로, 무한리필은 아니겠죠? 일로와. 어우, 쪽수가 엄청나네. 오케이. 오케이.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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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오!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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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파. 우산 먹어라. 오케이.
겨우 놈들을 따돌렸군. 큰일 날 뻔했어.
아, 큰일 날 뻔했네요. 어, 우두머리는 아직 못 죽였는데, 저기? 아니, 귀신을 죽이러 왔더니 엉뚱한 애들 만났네. 그죠? 여긴 맹장풍이고, 음, 이게 끝인가 봐요. 우리 맹장풍 만나러 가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임무는 뭐죠? 보충 경험치, 문파자선, 추천활동, 견문.
뭐가 많네. 주간 콘텐츠? 헉, 금요일 소요문답. 이거 뭐예요? 수요일부터 금요일 열 시부터 열한, 열한 시까지 소요학사에게 가서 참가 신청을 해요. 문제 맞추는 거군요. 아, 이거 퀴즈, 퀴즈 대회네. 퀴즈 대회. 오케이. 어딘지 모르겠어. 자, 일단 우리 이거 갑시다. 맹장풍 일단 만나야 될 것 같아요. 천지문타. 그러면 날아가는 것보다 일단 이쪽으로 어풍신행으로 간 다음에 날아가는 게 빠르겠죠? 어, 여기 사람 많다. 그죠? 아, 오늘 금요일 저녁이라 좀 불금 달리시는 건가? 유비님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자, 가봅시다. 불금. 우후, 우후, 우후. 어, 맹장풍이다. 어? 맹장풍이 있어요? 오케이.
내 나이 마흔 살, 불혹의 나이지만 아직은 팔팔하네.
이제 용수산에 연하는 놈들은 도관에 든 쥐나 다름없네. 최후의 일격으로 숨통을 끊어놓아야 하네. 제가 한 팔 거두겠습니다. 레벨 육십이 되었어요. 벌써? <laughs> 최고예요, 최고. 저의 두 배가 넘으시는군요. 아, 이거 무슨 파티네? 아, 여기 아니에요. 아, 맹장풍이 지금 여러 명이 있구만. 자, 날아갑시다. 우후, 우후. 분신술을 쓰는 맹장풍. 며칠 사이에 유비님, 엄청 고수님이 <laughs> 돼가고 계시는데. 제가 쫓아가려면 가랑이 찢어지겠네요. 자, 거의 다 왔죠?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내려갑시다. 여기 있죠? 호잇! 어휴. 정말. 착지의 대가구나, 너. 아, 이게 뒤에 지금 아까 전에 받은 거 뭐 차고 있죠? 이거 근데 뭐야? 악기인가? 약간 붓같이 생기기도 했는데 뭘 차고 있는 거지, 이거? 허리띠 아닌데? 뭘 차고 있죠, 지금? 신기하다.
자, 기력 일 높여주고요. 제 지금 레벨 이십구예요. 일만 올려서 저걸 써야겠다. 자, 맹장포가 얘기해보죠.
장강의 뒷물결이 폭풍처럼 휘몰아치고 있네.
금방 오셨군요. 맹대역, 그동안 잘 지내셨습니까? 아, 소엽이로군. 지난번, 아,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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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못 읽었어, 못 읽었어.
내 나이 마흔 살, 불혹의 나이지만 아직은 팔팔하네.
오, 마흔이구나. 내 나이 마흔 살, 불혹의 나이지만 아직 팔팔하네. <laughs> 아, 소엽이로군. 지난번 병력당 화기 사건은 덕분에 무사히 해결되었네. 정말 고맙네. 해야 할 일을 한 것뿐입니다. 지금 이곳 분타 입구의 경비는 아주 삼엄하지만 안쪽은 의외로 조용하네. 분타 안으로 들여보내줄 테니 놈들에게 따끔한 맛을 보여주게. 알겠습니다.
강호의 은호는 진실로 누가 잘못한 것인지 쉽게 판단할 수 없네.
자, 안내 부탁드립니다. 자, 따끔한 맛 보여주러 갑시다. 내 우산 맛 좀 봐라. 좀 따끔할걸. 오케이. 저놈들인가? 어? 여기 있네요. 백리신! 자, 좋아요. 가봅시다. 우후, 우후. 레벨 이십팔이네, 백리신. 엄청 높죠? 안녕. 안녕, 얘들아. 어, 백리신 어디 갔어? 자, 우산 먹어라. 날 인식을 안 해갖고. 어, 활쟁이들. 오케이. 빠바빠빠빠. 어, 안 죽었죠, 얘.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백리신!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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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야, 싸! 얘네들 막 공중에서도 막 뭘 써요? 오케이. What? 먹어, 임마. 오, 안 먹네. <gasps> What the freak? 어, 뭐야, 뭐야, 뭐야. 어, 떴다! 엄청 세요. 잠깐만, 엄청 세. 안 돼, 피해야 돼, 피해야 돼, 피해야 돼. 피해야 돼. 오, 이거 완전, 어우, 어우, 피하고. 좋아요. 야, 우산 먹어라. 그렇지, 우산. 드시고요. 빠빠빠빠. 오케이. 나한텐 안 돼. 으! 아, 얼마 안 남았는데. 산! 아! 오, 장난 아니었어요. 자, 다음은 누구지?
여긴가요? 안녕? 아니 얘들아 시간 좀 줘라! 시간 좀 줘라! 아, 오케이. 그죠? 정예. 자, 처치합시다. 소탕 좀 해야겠구만 여기. 활제비들이 좀 있네. 따다따따 해주고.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근데 인식을 안 하지 왜? 착하다. 안 때리면 먼저 안 때려요. 그렇지? 아, 빠. 우산 날려주고. 정예가 세니까 우산맛 좀 보여줍시다. 우산 드세요. 문태백과 용구복양. 아, 아주 그냥 싹쓸이를 해줍시다. 오케이. 잠깐만, 우리 자선 좀 해야 되지 않을까? 그래도 나름 약간 준보스급 같은데. 활염라. 좋아요. 갑시다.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자, 우산으로 환영 인사해줍시다. 아우, 뭘 쓰는 거야? 피하고. 우산 드세요. 빠바빠빠. 피해, 피해, 피해. 피하고. 자, 우산 먹어주세요. 어! 써주고. 아, 좀 급하면 오 번을 쓰는 연습을 해야겠다. 피해요! 네. 얘처럼 피할 시간을 주는 애가 좋아요. 좋아요. 다. 용구복양! 일로와. 여기죠? 아, 잠깐만. 또 좌선 좀 해야겠다. <laughs> 혹시 모르니까 우리 꽉 찬 상태에서 싸웁시다. 어, 정정당당하게 싸워야지. 저쪽도 꽉 찼을 텐데, 능력. 그죠? 일로와, 일로와. 자, 딱 풀어주고, 우산 날려주고, 파박팍팍. 이야, 안 돼, 안 돼, 피해야 된다, 피해야 된다. 어우, 방어 깨졌어, 방어 깨졌어. 자, 좀만 기다려봐. What the fuck? 오케이. 일로 와, 일로 와. 아, 빠. 우산 드시고요. 가만 안 둔다. 아유, 떨어졌다. 아, 떨어졌어. 올라오세요. 올라와. 오케이. 드시고요.
좋아요. 우산 드세요.
내가 이미 재난지를 구출했네. 어서 그곳을 빠져나오게.
오케이. 오. 당대엽이 빠져나오라고 하시네요. 팔찌도 줬다. 우리 팔찌도 얻었네요. 자, 가봅시다. 어디 있는 거야, 당이? <gasps> 달 떴죠? 아, 너무 예쁘다. 후후. 여긴가요? 제낙죽 저기다. 구했구나. 팔찌 먼저 찰까요, 우리? 우리 반지도 꼈었는데, 어, 처음으로 팔찌 뜨다. 전신 고급 장비를 얻었어요. 자, 이제 전신을 치장했죠. <laughs> 자, 곡주님, 괜찮으십니까? 이 은혜를 어찌 갚아야 할지 파랑의 도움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제곡주님, 상황이 어떻습니까? 이번에 제 신곡이 파랑에 큰 빚을 졌습니다. 이제 제왕주와 힘을 합쳐 천천산장을 등에 업은 연환호를 공격할 예정입니다. 궁지에 몰린 놈들이라 저항이 만만치 않을 테니 단단히 각오해야 합니다. 반드시 승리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이겨요. 우리가 이겨. 자, 곽천붕 얘기해보죠.
내 나이 마흔 살, 불혹의 나이지만 아직은 팔팔하네.
그쪽도? 다들 팔팔하시네요. 자, 봅시다. 강남의 정파들이 힘을 합쳐 천천산장을 치게 될 줄이야. 하여간 오래 살고 볼 일이야. 인사 올립니다. 오, 자네가 강남에서 활약이 대단했다던 소엽인가? 강호 제자 중에서 자네처럼 뛰어난 인재가 있을 줄이야. 과찬이십니다. 자네 같은 제자가 많다면 불온한 자들이 강호에서 날뛸 엄두도 내지 못했을 것을. 안에 숨어있는 연한호 우두머리를 끌어낸 뒤 공장령 도안을 되찾을 생각이네. 주변을 살펴보니 연한호에서 복병을 심어두지 않았더군. 한마디로 말해서 산장만 우리 손에 떨어지면 은천익을 사로잡을 수 있을 걸세. 제가 도울 일이라도 있습니까? 주신 곳과 손을 잡아야 한다고 맹주님께서 여러 번 말씀하셨지. 제 소저를 알고 있다고 들었는데 가서 만나보게. 알겠습니다. 아, 이 사람 제 소저가 아니지? 소저는 제 낭매죠. 자, 괜찮으십니까?
모름지기 일이란 계획을 먼저 세워야 해요.
허, 제 소저 무사하셔서 다행입니다. 드디어 만났네요. 당, 소엽과 당맹주님 덕분에 무사히 탈출할 수 있었어요. 구해주신 은혜 평생 잊지 않겠습니다. 응? 방금 당맹주라고 하셨습니까? 아, 아무것도 아니에요. 맹주?
당이 맹주예요? 오케이, 오케이. 실수했어, 지금. 연맹주님께서는 적이 열 명이면 포위하고 다섯이면 공격하고 적이 둘이면 싸우라고 하셨어요. 지금 우리가 수적으로 우세하니 공격하면 분명 승산이 있을 거예요. 연맹주님은 어디 계십니까? 이번 전투에서 승리할 것이 분명하다며 맹장풍에게 이곳을 맡기고 떠나셨답니다. 비록 같은 맹은 아니지만 연환호를 치기 위해 힘을 모으기로 했습니다. 소엽도 뜻을 함께 하시겠어요? 기꺼이 싸우겠습니다. 당나라 때 지어진 이곳은 산장 뒤편의 온천 덕분에 사시사철 봄날처럼 따뜻하여 천천이라고 불리게 됐답니다. 아, 그렇군요. 무공을 연마하는 사람이 특정 시간에 온천에 들어가면 공력이 강해진다고 하더군요. 이런 곳이 연환호의 손에 떨어지지 않도록 반드시 지켜야 해요. 온천이 있나 봐요. 산장을 반드시 되찾을 테니 걱정 마십시오. 이 온천은 내 거야. 자, 맹장풍 또 찾으러 가야 되는구만. 갑시다. 맹장풍에게. 자, 이제 천천산장 되찾을 준비를 해야 되죠?